안녕하세요. 적중을 맞추는 새로운 스타 토스타입니다. 여러분, 쌀로 만드는 요리에는 지름길이란 없다 라는 말이 있는데요. 쌀은 끓고 익고 뜸이 드는 시간을 가져야만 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인내심이 많아야 할 수 있는 쌀로 만든 요리가 우리의 주식이라는 점은 참 의미심장하지 않습니까? 인생은 쌀로 만든 요리와 같다 라는 말을 하루에 3번씩 기억한다면 저렴한 지름길을 찾아 헤매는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스포츠 토토에도 지름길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토스타와 함께 목표에 도달하는 정도를 함께 걸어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자, 그럼 오늘도 화이팅! 오늘의 주제는 하키 분석 노하우입니다. 스포츠 토토를 즐기시는 분들에게는 한 시즌 빠르게 겨울을 기다리고 준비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그래서 본격적인 하키 시즌이 시작된 만큼 알고 가면 좋은 스포츠 토토 하키 분석 방법과 노하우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합니다. 러시아 하키 분석 및 미국 하키 분석에 관해서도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하키 종목이 배당률이 높은 이유가 무엇일까요? 빙상 위에서 거칠게 하는 경기인 만큼 부상이 많아 변수가 많은 종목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축구나 야구처럼 단순히 경기의 통계치만으로는 설명이 부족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경기에 대한 분석, 그리고 감각, 자신이 쌓아온 그동안의 노하우, 그리고 전문가의 분석까지 더해서 종합적으로 경기의 흐름과 앞으로의 경기 일정에 대해서 분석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10월이면 19-20 NHL 미국 아이스하키 리그, KHL 러시아 아이스하키 리그가 시작됩니다. 상반기 축구와 야구로 시즌을 즐겼다면 하반기에는 하키, 농구, 그리고 배구가 기다리고 있죠. 어떤 스포츠건 모두 사람이 직접적인 영향을 미쳐 결과를 만들어내는 스포츠다 보니 어떤 스포츠라도 다양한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야구에서 언더독이었던 캔자스시티가 우승하는가 하면 축구에서 레스터시티가 언더독으로 우승하는 일이 생기고는 하죠. 이런 영향은 하키에서도 나타나게 됩니다. 하키는 다른 스포츠에 비해서 배당률이 높은 편이기 때문에 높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어 평소 하키를 즐겨보시는 분들에게는 매우 사랑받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스하키는 한 팀에 22명으로 구성되며 실질적으로 필드에서 경기를 뛰는 사람은 6명으로 스케이터 5명과 골텐더 1명으로 구성됩니다. 스케이터는 수비수 2명과 공격수 3명으로 구성되며 이 구성의 경기는 20분씩 총 3번에 걸쳐 진행됩니다. 20분씩 한 타임의 경기를 1피리어드라고 표현합니다. 이 피리어드 사이에는 15분간의 휴식 시간이 있으며 3피리어드 이후에도 승부가 갈리지 않을 경우 3분간의 휴식 후 10분간 연장전이 진행됩니다. 연장전에서도 경기가 마무리되지 않을 때는 축구처럼 승부치기가 진행되며 팀 내 3명의 선수가 골텐더와 대결을 하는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토스타입니다.
스포츠 토토를 즐기시며 행복한 재테크를 하시는 여러분들께 깜짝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항상 고민에 고민 끝에 베팅하시는 분들, 그럼에도 한 폴락의 늪에서 헤매이시는 분들을 위해 저 토스타가 함께 국내 분석팀, 해외 전문 픽스터, 그리고 전문 오즈메이커 분들이 있는 정보 공유방에 선착순 100분을 무료로 초대해드립니다. 경기 관람 시간보다 고민하는 시간이 더 많은 분들, 베팅하고 싶은데 정보 얻기 힘든 분들, 가짜 정보에 지치신 분들, 이 황금 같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입장 방법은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어떤 스포츠든 변수가 있기 마련이고 이러한 경기를 베팅하는데 100% 승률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승률을 높여가는데 어느 정도 노력이 동반된다면 쉽게 떨어지는 승률을 보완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또한 아이스하키는 어느 정도 운이 필요한 종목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축구나 야구처럼 분석된 결과로만 해석해서는 높은 수익률을 얻기 힘들어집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모든 스포츠 토토를 하시는 분들의 기본적인 사항이 될 것입니다. 기본적으로 경기에 대한 이해, 그리고 흐름 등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경기가 끝나고 나서 다음 경기에 베팅할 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데이터 분석은 필수라고 할 수 있죠. 변수가 많은 아이스하키는 잘 찍는 게 중요하다는 말이 있을 정도지만 잘 찍을 때도 기본 분석이 되지 않고서는 막연히 운에 의존한다면 여러분은 절대 수익을 내지 못할 것입니다. 경기가 시작되고 긴박한 상황이 나오지 않는 한 공이 굴러가는 게 보이는 축구나 투수나 타자의 움직임이 있기까지 경기가 루즈하게 진행되는 야구에 비해서 하키는 경기가 시작되자마자 퍽이 빠르게 움직이며 선수가 풀스윙으로 슬랩샷을 보낼 경우 95에서 100마일 정도를 넘나든다고 하니 경기 집중 외에는 어디에도 시선을 두기가 힘들 것입니다. 그렇기에 선수들은 홈이나 원정 경기에서 느껴지는 열기에 신경을 쓸 겨를이 없는 것이죠. 빙질의 차이가 조금씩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야구처럼 잔디, 흙, 구장의 모양의 차이만큼 변수가 크게 있지는 않을 것이기 때문에 back-to-back의 변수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크게 의미를 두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같은 지구 내 강팀들의 성적을 보면 승률이 같은 지구 팀들에게 강하다는 것입니다. 디비전 시리즈 때는 정배당이 많으며 그만큼 배당에 맞게 적중 확률을 보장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리스크를 줄이고 안전한 수익을 위해서는 디비전 시리즈가 있을 때 정배당 단폴 또는 두 폴더로 베팅을 하시는 것도 좋은 수익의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변수가 많다고 해도 분석은 필수입니다. 분석은 자신이 감으로 찍든 분석으로 찍든 간에 자신이 계속해서 실패적 배팅, 성공적 배팅을 하는 습관을 알아가거나 그 문제점을 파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하키는 골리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주전 골리가 결장을 하게 되면 기존 경기와는 다르게 경기 흐름 그 자체가 바뀔 수 있으니 라인업 확인도 빼놓지 말아야 할 사항 중에 하나입니다. 스포츠 자체가 사람이 하다 보니 작은 부분들에도 영향을 받기가 쉬운데요. 특히 이동거리가 길거나 타이트한 경기 일정에 따라서도 변수가 많이 생길 수밖에 없는데, 하키는 일정이 규칙적으로 있는 다른 스포츠들과는 달리 휴식기가 4, 5일씩 발생하기도 하고 back-to-back 경기도 종종 있는 편입니다. 그래서 일정상 생길 수 있는 변수들을 잘 고려해서 베팅에 활용한다면 조금 더 높은 성공률을 기대할 수 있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하키를 혼자서 준비하고 베팅하는 것도 좋지만 하키 정보와 분석을 찾으려면 많은 시간이 필요로 합니다. 또한 직장인이라면 시간이 부족해 연승한 팀에게 무작정 베팅을 하고 또 어떠한 변수가 있는지도 모르게 오직 감으로만 함으로 큰 손해를 보기 마련입니다. 물론 고수익도 중요하지만 지속적인 수익을 내는 것이 더욱 중요하기에 스포츠 단톡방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는 것도 스포츠 하키를 재미있게 즐기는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축구 또는 야구로 베팅의 즐거움을 느끼는 것도 좋지만 익사이팅한 하키를 통해서 올겨울 수익을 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직 한 번도 해보지 않으셨다면 10월부터 시작된 하키 경기를 이제라도 준비하셔서 지속적인 수익으로 따뜻한 겨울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나요? 오늘은 하키 게임의 분석 노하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판단에 조금은 도움이 되셨나요? 오늘 얘기한 내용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하단 고정 댓글을 통해 오픈 채팅으로 문의 주시면 언제든 답변 드리겠습니다. 토스타의 꿀 정보들을 빼놓지 않고 찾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바로 확인 가능합니다. 그럼 토스타는 더욱 유익하고 실용적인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보신 영상이 확실히 도움이 되셨나요? 저 토스타는 DY컴퍼니의 분석위원분들과 함께 지금껏 모아온 자료와 노하우, 그리고 경기 모니터링을 통한 경기 리듬, 팀 운영 상태를 토대로 전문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정보를 바탕으로 상대적으로 높은 적중률을 자랑하며 스포츠 베팅을 취미로 즐기시는 분, 재테크 수단으로 활용하시는 분들에게 스포츠픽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스포츠 분석에서 적중률 100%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거짓말이죠. 그러나 수익률 100%라고 말한다면 그것은 바로 토스타를 얘기하는 겁니다. 저희 DY컴퍼니의 정보와 노하우를 놓치고 싶지 않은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를 확인해주세요.